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올해 공인중개사 시험을 대비하고 계신 분들 위하여 제공되고 있는 부동산 공법 시험 자료입니다. 어, 그동안 쭉 이 부동산 공법 핵심 요약집에 있는 핵심 요약 정리와 그리고 누적 십오 년간 부동산 공법 기출 문제집에 있는 기출문제를 상호 연계시켜서 어, 상세한 설명과 더불어 문제풀이를 제공해 왔고요. 지금 제공을 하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전에 사십육 강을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좀 꽉 차가지고 좀 쉬었다가 다시 사십칠 강을 이어서 제공하고자 이 방송을 준비했어요. 아, 건축법상 중요한 내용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그중에 오늘은 아, 건축법의 적용 대상 행위로서 건축행위, 즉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 그리고 대수선하는 행위, 그리고 지하층 내용, 그리고 이 건축법상 공작물을 축조할 때 신고해야 되는 대상, 이러한 것들을 이 시간에 정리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강의가 끝난 다음에 사십팔 강에서는 어, 이 사십육 강하고 사십칠 강에서 핵심 요약을 정리했는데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기출된 누적 십오 년간 부동산 공법 기출 문제집에 있는 문제를 오늘 밤 열 시 반경에 약 한 시간에 걸쳐서 정리를 해드릴 계획이에요. 참고를 하시고요. 그러면 바로 사십육 강은 조금 전에 오전에, 그 조금 전에 해드렸고요. 이어서 사십칠 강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건축법상 내용으로서. 자, 이런 내용은 조금 전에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렸죠. 자, 이어서 사십칠 강으로서 건축법상 적용 대상 행위, 건축행위, 대수선행위, 용도변경 행위가 있는데요. 용도변경 행위는 양이 좀 많으니까 별도로 다음 시간에 정리를 해드릴 계획이에요. 자, 이 시간에는 건축, 대수선, 지하층, 그리고 바로 이 건축행위 다섯 개 하고요. 그 다음에 대수선, 그 다음에 지하층과 관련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내용들, 그 다음에 축조신고 대상 공작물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파트에서는 꼭 한 문제는 필수, 특히 축조신고 대상 공작물은 이번에 또 법이 개정됐기 때문에 또 출제가 가능한 파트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파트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 내용들을 잘 봐두실 필요가 있어요. 먼저 건축법상 건축행위라고 하는 건 뭐냐 보겠습니다. 이건 매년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건축행위라고 하는 것은 잘 봐두실 필요가 있어요. 어, 출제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구에 십삼에 쭉 나왔죠. 삼십일 일까지. 자, 먼저 건이 뭐냐 하면 건은 세울 건, 그리고 축은 축조한다. 축조해서 세우는 거죠. 그래서 철거 행위는 건축이 아니고요. 용도만 바꿔치는 용도 변경 행위도 건축이 아니고요. 크게 고치는 대수선도 세우는 게 아니니까 건축행위는 아니다. 이렇게 알아십시오. 새로 세운다 신축, 늘려서 세운다 증축, 기존 것 해체하고 바로 이 고치기 위해서 세우는 개축, 그리고 종전의 것이 천재병 그 밖의 재로 멸실됐다. 재수 없이 멸실되었다. 재해 없이 재해로 멸실됐다. 이렇게 재해로 멸실하면 재축 이렇게 떠올라야 돼요. 재해로 멸실됐다. 그대 있다. 정정 규모 범위에서 다시 축조했다. 그러면 재축. 그리고 옮길이 구를정, 굴려가지고 옮겨서 다시 온다. 그러면 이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건축행위라고 하는 것은 다섯 가지 행위를 내포한다. 자, 건축이란 건축이란 건축물을 신축, 증축, 개축, 재축하거나 이전하는 행위를 말한다. 이전이지 이축하면 틀리겠습니다. 이 점을 주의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약조로 신증, 개제, 이 하고 축축하게 다 끝난 게 아니라 전으로 끝난다. 이것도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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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하면 틀리고 이전 이거 주의하면 되겠죠. 신증, 개제, 이. 그 다음에 이제 신축이라고 하는 게 뭐냐? 네 가지가 신축으로 규정되어 있어요. 신이 새로울 신이라고 했죠. 그래서 새로 축조하면 신축인데, 이래 새로 건축물을 축조하는 것도 신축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디다 해야 되냐? 건축물이 없는 대지, 이걸 세제로 나대지라 하죠. 그래서 나대지에 새로 건축물 축조하는 것도 신축.
그 다음에 기존 건축물을 전부 해체하고 그 대지에, 해체한 대지에 종전의 규모보다 더 크게 축조한 것도 신축. 그래, 기존 건축물을 전부 해체했는데 그 대지에 종전 규모의 범위 내에서 다시 축조하면 개축이 되죠. 더 크게 축조하면 신축 꼭 기하시고, 기존 건축물이 멸실되었다. 멸실된 대지에 종전 연면적 합계를 초과해서 축조했다. 더 크게 축조하면 신축. 그러면 기존 건축물이 멸실되었는데 그 데이터 종전의 연면적 합계 범위 내에서 다시 축조하면 뭘까? 재축. 이렇게. 그 다음에 사 번 부속 건축만 있는 대지에 새로 주된 건축물을 축조한 것도 신축이다. 이렇게. 예컨대 그 하나의 대지 안에 어떤 화장실 건물만 하나 있었는데 거기다 주택을 딱 세웠다, 축조했다 그러면 이 화장실 건축물은 부속 건축물, 그런 부속 건축만 있는 대지에 주된 건축물을 나중에 축조하면 신축이다. 이렇게. 그런데 반대로 주된 건축물을 먼저 축조하고 나중에 부속 건축물을 축조하면 그때는 증축이라 해요. 혼선이 없도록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증축이라는 것, 증자가 한자로 늘리다라는 거죠. 그래서 늘리는 건데 기존 건축 있는 대지에서 건축물의 건축 면적을 늘리는 것, 연면적을 늘리는 것, 층수를 늘리는 것, 높이를 늘리는 것이 증축이다. 이 네 가지를 꼭 암기를 하셔야 돼요. 건축 면적 늘린다, 연면적 늘린다, 층수 늘린다, 높이 늘린다. 그러면 증축. 기둥을 늘렸다, 창문 늘렸다, 이거 증축 아닙니다. 네 가지를 꼭 암기하세요. 건축 면적, 연면적, 층수, 높이 늘리는 걸 증축이라 한다. 암기. 자, 그러면 기출된 지문을 볼까요? 기존 건축물 있는 대지에서 건축물로 내뢰벽을 증설하여 건축 면적을 늘렸다. 이 내뢰벽을 증설했다 그러면 대손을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어서 건축물을 늘렸다 그러면 이건 뭐예요? 바로 어, 증축이죠. 이래 대손과 증축이 동시에 행해졌다 그러면 대손 행위는 증축으로 흡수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대손 행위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그냥 증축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 내뢰벽을 증설하여 건축 면적을 늘리는 것은 대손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고 증축에 해당한다. 이렇게 봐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개축하고 재축을 비교하고 이거 묶어서 비교하고, 이 개축하고 재축을 공부함에 있어서는 신축을 아울러서 연계해가지고 또 이해를 해 두셔야 돼요. 신축. 자, 개축이 뭐냐 그러면 이 개축이란 고칠 게거든요. 고치기 위해서 사람이 인위적으로 그 기존 건축물을 이렇게 딱 부십니다. 이걸 해체한다고 그래. 기존엔 철거한다 그랬는데 용어를 바로 해체로 바꿨죠. 그래 기존 건축물을 전부 또는 일부를 해체했다. 이때 일부라고 하는 것은 그 건축물을, 기존 건축물을 구성하고 있는 내력벽, 기둥, 보, 지붕틀 중 세 개 이상의 부분을 바로 해체하는 것을 일부 해체를 합니다. 전부 해체했던 일부 해체했던 해체가지고 종전 그 범위 내에서 다시 축조하면 이걸 바로 개축. 근데 기존 건축물을 전부를 해체했다. 그리고 그 대지에다 종전 규모를 초과해서 축조했다 하면 신축, 더 크게 되면 신축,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재축을 보죠. 재축은 그래 아무튼 개축이란 것은 해체란 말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해체. 그리고 그 대지의 종전과 같은 규모의 범위에서 다시 축조하면 개축. 종전 규모를 초과해서 더 크게 축조하면 신축 꼭 구분하시고, 전부가 됐든 일부가 됐든 그것을 해체하고, 이때 일부란 것은 내력벽, 기둥, 보, 지붕틀 중 바로 셋 이상의 부분을 포함해서 해체하는 것을 일부 해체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재축. 자, 이 천재, 하늘에서 나온 재앙이 폭설, 폭우에 의해서 기존 건축이 펑 날아갔다. 그 다음에 지변, 땅 위에서 일어난 빌란이 해일, 그 다음에 태풍, 뭐 이런 것들, 또 해일, 이런 것들, 쓰나미 같은 것들이 와서 쓸어버렸다. 이런 것들이 다 지, 또 지진 발생해서 이런 것들이 지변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의 힘과 무관하게 자연적 힘에 의해서 건축물이 샥 날아가 버린 것이 멸실이라 해요. 멸실. 그래 이런 재해로 멸실, 재해로 멸실. 그러면 뭐가 떠올라야 되냐? 재축. 재해로 멸실 그랬으니까 재축. 재해로 멸실 그랬으니까 재축. 그리고 해체. 그래 해체가 나왔다 그러면 개축. 근데 해체하고 종동 규모를 더 초과해서 또 재해로 멸실하는 종전 규모를 더 초과해서 그러면 뭐가 될 수 있다고요? 신축. 이 용어들을 딱 비교해서 좀 알아두셔야 돼요. 자, 재축이란 건축물이 천재병 그 밖의 재해로 멸실된 경우 그 대지의 다음 요건을 모두 갖추어 다시 축조하면 재축을 한다. 뭐냐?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기존에 연면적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연면적 합계가 백이었다 합시다. 백 제곱미터짜리 기존 건축이 있었는데 천재지변 그 밖의 재해로 그게 멸실되었고요. 그 것 정리하고 나서 그 대지에다 종전 규모인 연면적 합계 백 제곱미터 이하로 다시 축조해야 돼요.
근데 기존의 연면적계가 백 제곱미터 있는데 바로 그걸 다시 축조했는데 종전 규모를 초과해서 뭐 백오십, 이백 이렇게 연면적계를 더 크게 축조했다 그러면 뭐라가 된다고요? 신축이 된다 이거죠. 그래, 종전의 규모 이하의 범위에서 연면적계를 확보했다. 그런 상태에서 설령 기존의 동수, 층수, 높이가 종전 규모 이하고 똑같이 한다든가 설령 세 가지 중 높, 동수, 층수, 높이 중 어느 하나가 종전 규모를 초과한 경우라도 이런 것들이 건축법령에 모두 적합하고 연면적 합계가 종전 규모 이하라면 그때는 재축이 되는 겁니다. 그때는 재축이 된다. 이거 꼭 봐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셔서 이전을 볼까요? 이전은 옮기리 구를전. 이 이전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를 꼭 체크해야 돼요. 해체하지 않고 같은 대지에서 옮겨야 된다. 이거 두 가지. 그래, 기존 건축물이 있었는데 그 주요 구조부 내, 기, 바, 보, 지주라고 암기라고 그랬죠. 내, 기, 바, 보, 지, 주. 이런 주요 구조부를 해체하지 아니하고 같은 대지의 다른 위치로 옮기는 것을 뭐라고 하냐 그러면 이전. 그러면 해체를 해버리고 주요 구조를 해체하고 같은 대지 다른 위치로 옮겼다 그러면 이전이라 할 수 없어요. 그리고 해체는 하지 않았지만, 주요 구조를 해체는 하지 않았지만은 다른 대지로 옮겼다 그러면 그것은 이전이라 할 수 없어요. 같은 대지에 다른 위치로 옮기는 것만 이전한다. 자, 이거 꼭 봐두셔요. 이런 건축물 이전하는 것도 건축행위에 해당하죠. 건축이라는 것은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이니까요. 자, 예컨대 이렇게 대지가 있다 합시다. 이렇게 대지가 있는데 여기에 기존 건축물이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기존 건축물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 기존 건축물로 주요 구조물을 해체하지 않냐고 이걸 살짝 이쪽으로 옮겼다. 그러면 같은 대지에서 주요 구조물을 해체하지 않고 옮겼으니까 이전을 하죠. 근데 주요 구조물을 해체하지 않고 다른 대지로 옮겨버렸다. 그러면 뭐가 될까요? 이전이라 할 수 없죠. 같은 대지에서 옮길 때만 이전되니까요. 이것은 이 나대지에 옮겼다 그러면 신축이 될 것이고요. 기존에 이렇게 건축물을 썼는데 이걸 이쪽으로 옮겼다 그러면 증축이 돼버리겠습니다. 뭐 그까지 몰라도 되고요. 이전만 정확하게 이해해 두시면 돼요. 이전이란 건축물로 주요 구조물을 해체하지 아니하고 같은 대지 안의 다른 위치로 옮기는 행위를 이전이라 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이런 건축행위를 우리 일반 국민들이 하고자 할 때는 바로 그 건이 경매하다 그러면 신고하고 신고 필증 나오면 건축행위 들어가면 되고요. 이때 신고, 어, 떨어지면 신고한 날부터 바로 일 년에 공사에 착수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신고 효력은 없어지고 건축주가 바로, 어, 그 신청하게 되어 착수기한 연장을 좀 해달라고 신청하면 일 년에 보면서 착수기한 연장을 받을 수도 있죠. 그래, 이 신고 대상을 법에서 특정해 놓고 있습니다. 어, 그것들이, 어, 바닥면적 합계 팔십오 제곱미터 이내의 증축, 개축, 재축 같은 거, 그 다음에, 음, 그 비도시인 어, 관리 농림 자연 보존지 안에서, 어, 연면적 이백 제곱미터 미만이고, 어, 삼 층 미만인 건축물을 건축해야 될 때, 뭐 지구단위 계획이 아니고 뭐 방재지가 아닌 그런 지역에서 건축할 때 신고하면 되는 거죠. 그런 규모를 초과하면 허가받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대손을 하게 될 때도 연면적 이백 제곱미터 미만이고 삼 층 미만인 건축물인데 그걸 대손할 때는 대손 신고한다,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하게 돼요. 그 다음에, 어, 이 주요 구조부의 해체가 없는 등 그냥 수선, 수선, 수선이 대손할 때도 신고한다, 이런 게 나오죠. 그리고, 어, 연면적 합계가, 어, 백 제곱미터 이하의 건축물로 뭐 신축을 포함한 그런 건축도 신고한다. 그 규모를 초과하면 허가받죠. 그리고 기존의 건축물 높이 삼 미터 이내 범위에서 늘리는 증축도 증축 신고, 초과하면 허가받죠. 그리고 공장을 뭐 공업적 산업단지 비도시 지구단위 계획 안에서, 어, 오이 공장을 건축한다, 신축한다. 이 층 이하로서 연면적 합계 오백 제곱미터 이하인 공장을 신축하도 신고한다. 비도시역 같은 저 시골의 읍면적에서 농업용, 수산업용 바로, 음, 창고를 건축할 때에 연면적 이백 제곱미터 이하면 신고하고요. 초과하면 허가받아라. 이런 것들이 나왔죠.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건축을 할 때는 신고, 뭐 또 축사, 작물 재배사도 사백 제곱미터, 연면적 사백 제곱미터 이내는 신고, 초과하면 허가받아. 이렇게 신고 대상을 딱 특정하고 있고요. 신고 대상이면 우리가 건축행위를 할 때는 건축 허가를 받게 되죠. 건축 허가 받고 건축을 하게 되는데 허가 떨어지면 이 년에 공사에 착수하고 공장은 삼 년에 들어가라, 이런 게 나왔죠. 만약 안 들어가면 건축을 취소해버리겠다. 다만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일 년에 보면서 착수기간을 연장 받아가라. 이런 것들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이 국가가 지자체가 자기 소유의 건축물 공용건축을 하는데요. 공용건축물을 건축할 때는 이런 건축행위 할 때 건축가가 건축 신고하는 게 아니고 허가권자와 건축 협의를 합니다. 협의가 성립되면 허가 신고 받은 걸로 간주하죠. 그리고 그네들은 착공 신고도 하지 않고 그냥 들어가고 공사 끝나면 우리 일반 국민들은 아까 허가받았다, 건축허가, 건축 신고받았다, 건축공사 들어가서 끝났다, 사용할 때는 사용승인 신청해서 사용승인 받아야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규제하는데 이 국가 지방자치단체가 공용건축물 건축해서 공사 완료하여 사용할 때는 공사 완료 통보만 허가권자에게 하면 되지 별도로 바로 사용승인 신청해서 사용승인 받지 않는 특례를 인정한다. 이런 것들이 건축에서 떠올라야 되겠죠. 자, 아무튼 또 그쪽 파트 가면 우리가 하게 되니까 가볍게 그냥 들어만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손을 보겠는데요. 이 대손하는 것은 말 그대로 크게 고친다 이거 아닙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고칠 때는 우리가, 어, 건축물을 고칠 때는 규제하지 않아요. 그러나 크게 고칠 때는 야, 규제하겠다. 아, 일정한 경우는 그냥 신고, 대손 신고하고 일정한 경우는 그냥 허가 받아라 이거죠. 그리고, 어, 그 국가 지자체는, 어, 그 대손 협의를 하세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대손은 어떠한 것을 대손하냐? 대손이라고 하는 것은 건축물의 기둥, 보, 내력벽, 주계단 등의 구조나 외부 형태를 수선 변경하거나 증설하는 다음 여덟 가지에 해당해야 돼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나오죠. 이런 여덟 가지 중 하나이면 대손이라 해요. 근데 이 대손이라고 하기 위해서는 그 행위가 증축, 이것도 알아주셔야 돼요. 증축, 개축, 재축에 해당하지 아니한 것을 대손을 합니다. 그러면 대수선을 하면서 밑에 있는 여덟 가지 행위가 대손 행위인데요. 대수선을 하면서 아울러 플러스 여기에 있는 증축을 했다. 대수선은 증축에 흡수가 돼요. 그래서 증축 행위했다 그러지 대손 행위했다 그러지 않아요. 또 대손 행위하면서 아울러 이 개축까지 이어서 했다 그러면 대손은 개축에 흡수돼서 개축 행위했다 그러는 거예요. 또 대손 행위하면서 개, 재축까지 했다 그러면 바로 이 대손은 재축에 흡수돼서 재축 행위했다 그러지 대수선 행위했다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순수하게 대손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증축, 개축, 재축에 해당하지 않는 이런 여덟 가지 행위를 대손 행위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데 대손에 해당하는 게 뭐냐? 자, 벽 중에서도 내력벽입니다. 내력벽을 증설하고 해체다. 증설, 해체, 증설, 해체, 증설, 해체, 증설, 해체, 증설, 해체, 증설, 해체 할 때는요, 면적도 규제하잖아. 그냥 또 숫자도 규제하잖아. 뭐 기둥, 포, 지붕틀 몇 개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무조건 면적과 관계없이 개수와 관계없이 증설 해체할 때는 바로 대손이라 합니다. 그런데 수선과 변경도 대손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이 수선과 변경이라고 한 게 대손이 되기 위해서는 면적은 삼십 제곱미터 이상은 돼야 되고요. 일정 거 세울 수 있는 기둥 같은 거, 보 같은 거, 지붕틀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세 개 이상을 건드려야 대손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자세히 볼까요? 첫째, 내력벽을 증설하고 해체하면 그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 미만이든 이상이든